아직도 졸려?
올려열려.
오늘 어린이집 가는 날이야, 안 가는 날이야?
안 가는데.
안 가는 날 맞았어. 오늘 엄마하고 뭘 할까?
놀자.
놀까? 그럼 엄마 뽀뽀해줘.
여기다가 팔 거야.
여기다가? 아우, 나한테도 해줘. 응. 아, 나한테. 나한테. 신우야, 밥 뭐 먹을래? 엄마하고 약속했지. 골고루 먹겠다고.
엄마 빨간 펜 어디 있어? 우와.
엄마 밥. 엄마. 여기다 잠깐 치워놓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삐찌개.
청개구리예요?
청개구리는 말을 안 하잖아.
짠! 아, 시원하다.
너무 차가워.
이모들이 신우 얼마나 잘 먹나 보겠대. 보여줘, 이모들한테. 이모들, 우리 신우는요, 밥을 아주 골고루 잘 먹습니다. 우와!
음악을 안녕.
이모들 안녕. 고기. 고기.
봐봐요, 이모들.
고기가 슬프다. 너무 슬퍼. 나는 신우 입에 들어가고 싶은데. 오, 고마워, 신우야. 안녕, 나는 미역인데 신우 입에 너무너무 들어가고 싶어. 신우. 오, 진짜 행복하다. 안녕, 나는 소세지야. 나는 옥수수 수염물이야. 나 감자야.
아니, 그만 먹고 싶어, 간제요. 잘 먹었습니다.
엄마. 엄마 잡아보세요. 엄마 잡아보세요. 악수 반가워요. 아, 반가워요.
간식카드.
돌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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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이 돌아라. 신우야, 이준이처럼 더 빠르게 돌아봐봐. 보여줘봐, 이준이한테. 돌아라 돌아라 돌아라. 아, 형아 너무 잘 돌아.
나 사탕 먹고 싶어.
사탕 먹으려면 동생을 잘 돌봐야지. <laughs> 뽀뽀했어?
응. 좀이 많이 주세요.
그래.
내
수박 사탕 맛있어요? 이모들 나 옷 진짜 빨리 갈아입어요. 빠바바바밤 빰빰빰빰. 찰칵! 아우 멋있어요. 하나 둘 셋. 찰칵! 아우 멋있어요.
나 이렇게
우와! 우와, 그렇게 할 수 있어? 우와! <laughs> 이준이도 해보세요. 찰칵! 찰칵! 신우 찰칵! 아, 신우가 할 거야. 찰칵! 이준이 좀 보여줘. <laughs>
나 해줘.
이준아 뽀뽀 안녕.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신우 이 안에 들어가도 돼. 엄마 들어가 볼게. 우와. 무서워. <laughs> 겁이 너무 많아.
여기 괴물 있어요?
<laughs> 여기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워.
여기도 무서워? 우와! 꽃 아프겠다. 꽃 세워줘.
미안해, 꽃아.
미안해.
미안해, 꽃아.
너 동생한테도 좀 그렇게 해라, 야. 헉, 너무 예쁘다.
여기 안 갈 거야.
여기 안 갈 거야.
엄마 짠하자. 짠.
짠. 많이 먹어. 어, 너 친구 왔다. 헉, 저기 바깥에 친구 있어.
안 무서워, 고양이는?
신혼의 어린이집에도 이런 고양이들이 있어갖고.
파리는? 파리도 먹으라고 주라고.
파리? 파리? 신우는 파리를 좋아해. 파리에 관심이 너무 많아.
안녕.
국수를 너무 좋아해. 어? 그냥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많이 줘요.
많이 줘요.
우와.
이게 뭐예요? 평양냉면.
평양냉면.
플레인이죠, 플레인. 차가운 거 먹어서 그래.
고기 먹으면 따뜻해져요.
고기도 추워.
추워요? 고기도 추워요? 냉면이라서 그래요. 냉면.
아하.
형아 어딨어? 몰라? 몰라? 오! 우리 똥강아지 놀이 하자. 똥강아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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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그렇지. 똥강아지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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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아, 만지지 마. 너 이준이가 괴롭혀.
이준이가 괴롭혀?
아,
잘 먹네.
뻥뻥. 요구르트 다 해도 돼?
그건 되게 유럽 스타일이야.
응.
못 지킬 약속을 왜 해가지고 애 마음이나 상하게 하고.
알았어요.
준이가 잘 있어? 응?
만지지 마라. 아빠, 오랜만에 와서 계시게도? 얘들아, 나 지금 엄청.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요청하셨던 귀걸이 하울을 이렇게 꺼내왔지요. 조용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귀걸이를 잡아줘. 진주를 <laughs> 진짜 꽃이에요. 느낌 오잖아요? 그쵸? 얘도 너무 예쁘죠?